예전에는 이 새해가 되면 뭐랄까요, 어, 새해에 대한 기대, 예, 설렘, 예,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 요즘은 어, 별로 없어요. 이게 뭐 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근데 나이 탓만은 아닌 것 같고요. 어, 뭔가 아, 새롭게 예, 시작해보자, 이런 마음조차도 아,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건 아, 이 사회가 아, 좀 힘들고 어, 불안하고 어, 두렵게 우리에게 느껴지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런 의미에서 아, 오늘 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음, 보고 싶습니다. 아, 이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역사 속에 등장하는, 역사 속에 시작하는 아, 그런 말씀인데요. 아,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아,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아, 저는 오늘 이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 새 출발이 두려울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음, 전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에, 이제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새로운 결심을 하고 어, 뭐 새로운 시도를 해보죠. 뭐 작심삼일이라 할지라도 뭔가 뭐 금연, 금주, 어, 이제 건강을 위해서 운동, 이제 이런 결심, 뭐 예, 아침에 반드시 큐티를 하리라, 뭐 성경 일독, 어, 이제 그런 예, 뭐 한 시간 기도, 이제 이런 결심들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에, 그것마저도 아, 우리에게 뭔가 새롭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아, 이걸 해본들 에, 무슨 소용이 있을까? 아, 또 예전처럼 되지 않을까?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을까? 그래서 아예 그냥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새로운 결심 자체를 어, 포기해 버릴 때도 있습니다. 아, 근데 왜, 왜 그럴까요? 새로운 출발이 왜 두렵고 어, 우리는 그것을 주저하는 것일까? 아, 하지만 우리는 이제 새해를 맞았는데요. 네, 그 어려움의 요소를 뛰어넘어서 아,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출발을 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지 못하게 막을까? 그건 아, 첫 번째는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어, 내가 가진 게 너무 어, 없다고 느껴질 때입니다. 예, 누구는 돈이 있어요. 누구는 배경이 있어요. 누구는 학벌이 있어요. 어, 뭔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나는 가진 게 없는 거예요. 돈도 없고 학벌도 없고 배경도 없고 어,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이걸 가지고 출발한들 다른 사람과 경쟁이 될까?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심을 주저하게 만드는 거죠. 아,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받죠. 어, 너, 내가 널 보내서 애굽에서 내 백성을 이끌어낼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모세가 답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지금 양을 치고 있는데 이 양도 내 것 아닙니다. 다 장인 이드로의 것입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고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아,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물으시죠. 이 절 말씀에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냐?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어떤 사람에게 주고 난 다음에 일을 시키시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야? 그걸 물으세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실로 놀랍습니다. 모세는 지팡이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지팡이를 던져라. 모세가 순종했습니다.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됐어요. 도망갑니다. 내 지팡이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모세가 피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또 명령 내려요. 그 뱀을 잡아라. 꼬리를 잡아라. 그래서 뱀 꼬리를 잡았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용기 있는 일이죠. 갑자기 뱀이 되어버렸으니까. 놀라운데 무서워요. 근데 잡으라고 하시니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지팡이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자, 이거 들고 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아, 그것을 가지고 시작하라고, 새롭게 출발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자, 우리가 가진 것 생각해 봅니다. 아, 나한테는 이런 게 있고 나한테는 이런 게 있네. 아유, 이런 것도 있네. 감사합니다. 그냥 설레는 가슴으로 아, 하나님 저에게 이런 거 있네요. 이걸로 저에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는 과감하게 이제 출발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어우 대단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네요. 아, 그렇게 알아줄까요? 예, 천만의 말씀이죠. 아, 그런 영화 같은 일, 아, 그런 달콤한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세상은 그렇지 않죠. 모세가 그것을 가지고 이제 애굽에 갔습니다. 예, 자기가 이제 경험한 거 가지고 근데 하나님이 백성을 내보내라고 한다. 뭐 웃기는 소리죠. 그래서 지팡이를 탁 던졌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리라. 아, 그랬더니 그 애굽 술사들의 지팡이는 더 멋있는 거예요. 나만 지팡이를 가진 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도 지팡이를 가지고 있어요. 더 멋있는 지팡이에요. 그리고 그들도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아, 순간 주눅들 수 있죠. 아, 나만 지팡이를 가진 게 아니네. 나만 뱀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네. 도대체 이게 뭐지? 그들은 어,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것뿐만 아니고 어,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올라오는 일까지도 다 따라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이고 순종한다고 하고 새로운 결심을 가지고 그래요, 하나님 저에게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렇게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 세상은 비웃습니다. 그리고 그것밖에 못하냐? 야, 겨우 보이는 재주가 그거냐? 아, 그런 결심이냐? 그런 시작이냐? 비웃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이후로도 지팡이를 쓰게 하세요. 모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상했을 겁니다. 기분이 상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더 힘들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마음이 모세에게서 떠나고 너 때문에 더 힘들어졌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네 지팡이를 애굽을 향해 들어라. 네 지팡이를 하늘을 향해 들어라. 계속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지팡이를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내가 가진 것이 그것이니까. 모세가 가진 것이 지팡이였습니다. 나중에는 그 지팡이를 통해서 엄청난 재앙이 그 땅에 내리게 되고 그 지팡이가 하늘을 향해 들려졌을 때 홍해가 갈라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지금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시작하십니다. 일하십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헤아려 보십시오. 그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 하나님은 그것으로 오병이어의 역사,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자, 우리가 새 출발을 할 때 주저하고 어, 두려워하는 것, 새 출발이 어려울 때 그 이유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방향성이죠. 그리고 어, 뭐 작심삼일이라는 말대로 내가 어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추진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한 일을 계속해서 끌고 나갈 그 힘, 에너지, 원동력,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작심삼일로 끝나죠. 이건 자, 우리가 새 출발이 두려운 이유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이 방향성의 문제와 이걸 내가 또 작심삼일로 끝나고 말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향과 에너지의 문제죠. 이 방향과 에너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 두 번째 두려움의 문제, 새 출발을 주저하게 만드는 이 방향과 에너지의 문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이 방향과 에너지, 이 두 가지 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지금 여기 화면에 다양한 분들, 여러분들이 보이는데요. 아, 똑같은 말씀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 각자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다르게 도전하시고 다른 말씀, 다른 감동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또한 아, 그 방향을 쭉 계속해서 갈 수 있도록 어떤 때는 방향을 전환하기도 하시고 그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통로, 그것이 무엇인가? 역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을 바로잡게 하는 것과 에너지를 갖고 계속해서 가게 하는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새 출발을 하는 이 두려움을 뛰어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말씀의 통로를 확보하는 일입니다. 말씀의 통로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혼란하고 복잡한 또 불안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둡고 혼란한 복잡한 사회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치 등대 같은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 무엇인가죠. 그 무엇인가는 오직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지는 이 말씀의 통로를 꼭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큐티든 성경 통독이든 아니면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 공동체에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아, 제가 마귀 같으면요. 제가 마귀 같으면 이 말씀의 통로를 흐리게 만들고 말씀의 통로를 차단하기 위해서 가장 애를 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성도의 방향이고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통로를 꼭 확보하십시오. 여러 개의 통로를 확보하십시오. 그리고 그 통로를 빼앗기지 않도록, 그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그 통로 속에서 정체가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말씀의 통로를 잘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 그때 그 주셨던 그 말씀, 어, 하나님께서 내게 처음 방향을 잡게 해주셨던 그 말씀, 내게 처음 힘을 주셨던 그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어, 신명기에 보면 가나안 땅을 앞둔 음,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열일곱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떤 말씀을 주었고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기억하라 하십니다. 기억하라. 그 기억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 새해를 맞아서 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에, 새 출발을 망설이게 하는 것, 두렵게 하는 것, 하지 못하게 막는 것, 아, 그것은 내가 가진 것이 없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어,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시작하게 하신다는 것. 그리고 어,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갈 것인가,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어, 확보된다는 것. 아, 이천이십이 년 음, 올 한 해가 아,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출발을, 에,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출발을 시도하고 또 그 출발을 지속해서 아, 새롭게 감당할 수 있는 아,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수고하거나 애쓴 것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을 맞을 만한 아, 공로를 쌓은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줄 믿습니다. 은혜로 주신 이천이십이 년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작은 것, 오병이어를 드린 소년처럼 드리길 원하오니 주님, 그 작은 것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방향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에너지를 잃지 않도록 우리의 말씀의 통로를 꼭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한 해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